덕분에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기도 했었던 김재영 목사입니다. 혹시 저를 기억하시는 분이 혹시 계실까요? 제가 흔한 얼굴이라서 어디선가 본 것 같긴 한데 기억은 잘 안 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제가 전했던 말씀을 기억하는 분이 혹시 또 계실까요? 얼굴도 기억 못하는데 무슨. <laughs> 제가 이 강단에서 그때 전했던 말씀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저에게는 꿈이 있다라고, 이러이러한 꿈들이 있다라고 하나님 앞에 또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주셨던 꿈대로 이루어 주셨고요. 그때 저희 교회가 2부 예배, 그러니까 한인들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저의 꿈은 영어 예배가 3부 예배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생각했던 방법대로는 아니지만, 저희가 기도했던 대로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교회를 세우셨고, 그렇게 히스패닉과 영어 예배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3부 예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남의 얘기니까 별로 감동이 없으시죠? 예, 저희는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요. 그것을 보면서 저희가 깨달은 거는 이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 하여금 꿈꾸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모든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더 좋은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소망의 항구를 이끄시는 분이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려 하는데요. 어떤 사람이 이제 운전면허를 따고 얼마 되지 않아 이 서울에서 대전까지 운전을 하고 내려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출발할 때는 많이 긴장했었지만 어느 정도 운전하다 보니 좀 자신감이 생겨서 창문에 손을 얹고 달려갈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고 하죠. 시속 100km가 넘는 속도로 계속해서 달려가는데, 아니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더랍니다. 눈앞이 깜깜해져서 앞이 보이질 않더래요. 왜 그렇지? 보니까 터널 안에 들어온 거예요. 깜짝 놀라 비상 깜빡을 켜고 속도를 줄인 뒤에 조심조심 이 터널을 통과하고 나니 어때요? 다시 앞이 밝아졌겠죠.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그래도 약속한 시간이 있기에 그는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그런데 또 다른 터널을 지날 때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더라는 거죠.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 어두워지고 나오면 밝아지고.
아무튼 그렇게 계속 달려서 목적지인 대전에 도착한 이 사람은 이 친구에게 자기가 겪은 이 이상한 일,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 깜깜해지고 터널 밖으로만 나오면 밝아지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막 침을 튀겨가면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들은 친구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선글라스를 좀 벗고 운전을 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필수품이라 할 수 있는 선글라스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 선글라스를 끼고 터널에 들어가면 어때요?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람처럼 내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오늘 우리 역시 어떨까요? 어떤 인생의 터널 안에 들어갔을 때 도대체 왜 이렇게 앞이 깜깜해지는지, 도대체 왜 이렇게 앞이 보이지 않는지 잘 모른 채 우리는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비단 오늘 우리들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가운데도 그렇게 마치 선글라스를 끼고 터널에 들어갔던 이 사람처럼 자신들 앞에 일어난 일들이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지 모르는 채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놀랍게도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했던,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행하시는 기적을 경험했던 그 제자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자 사람들이 그분을 왕으로 세우려 하죠. 그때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피해, 자신을 왕으로 세우려 하는 그런 사람들을 피해 산으로 올라가신 뒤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가던 가운데 일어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제자들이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가던 가운데 한 가지 문제를 만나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갈릴리 바다에 강한 바람이 불어 큰 파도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바람과 파도는 처음부터 제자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그 배 안에는 누가 있어요?
예? 예, 베드로가 있지요. 안드레가 있습니다. 야고보, 빌립과 같이, 예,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그런 베테랑 어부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얼마 후 이 바람과 파도는 이들에게 진짜 문제가 되고 맙니다. 그 이유는 그런 베테랑 어부들이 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아무리 자신들이 가진 어떤 스킬, 지식들을 바탕으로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이 바람과 파도 때문에 고작 10여리, 약 4km, 5km 정도까지 가지 못한 채 그렇게 바다에서 표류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자, 이때 제자들의 마음을 더 두렵게 하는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바로 저 바다 멀리에서 무엇인가가 자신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자, 그럴 때 이 제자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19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이 단어가요, 그냥 어휴, 무서워, 소름 끼쳐 이 정도가 아니에요. 영어로는 terrify, 무서워했다, 심한 공포에 사로잡혔다, 혹은 frightened라고 해서 솟아치게 놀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속된 표현을 말한다면 바지에 오줌이 지릴 정도로 두려워했다, 이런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자들은 왜 이렇게 두려워했었던 것입니까? 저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그들의 모든 관심과 생각이, 지금 배 안에 있는 이 제자들의 모든 관심과 생각이 바로 지금 자신들에게 닥친 이 문제, 풍랑이라는 문제, 파도라는 문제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헤쳐나갈 수 있을까? 이 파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안전할 수 있을까? 이 풍랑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목숨을 건지냐? 이러다 죽으면 어떠지? 뭐 이런 두려움과 그런 문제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경험 속에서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타날 수 있는 거라고는 오직 귀신뿐이라는 어떤 그들만의 고정관념 혹은 어떤 그들의 교만, 착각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 그렇게 그들은요, 불과 몇 시간 전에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적 중에 가장 위대한 기적이라 말할 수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풍랑과 파도라는 고난을 당하는 그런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시는 분이 누구인지 몰랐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분을 보며 귀신이다 라고 소리치며 그렇게 두려워하였고, 또 그 같은 내용이 기록된 마가복음 6장 50절 말씀에서 보듯 그들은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예, 저 멀리서 오는 분이 누군지 모를 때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누군지 알게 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저 놀라기만 할 뿐이었다. 계속해서 두려워하고 있었다. 계속해서 소스라치고 있었다. 계속해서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 오늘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예, 사실 오늘 우리도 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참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지금 표정들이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사람 몰라도 저는 그런 기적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라는 표정들이신데요. <laughs> 그러나 여러분, 고대 그리스의 3대 시인이었던 소포클레스가 한 말이죠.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그리던 내일이다 라는 이 말에서 볼 수 있듯이, 사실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눈을 뜬 것은, 예, 그렇게 어제의 삶을 마감하는 사람이 그토록 바라던 오늘을 시작하게 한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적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땅에 태어난 것도 주님이 허락하신 기적의 순간이죠. 또 저와 같이 영어가 부족한 사람이, 여러분 제가 하는 발음 다 알아들으시죠? 예, 영어 미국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한국 사람 알아듣는데 미국 사람은 못 알아듣습니다. 그렇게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미국에서 6년째 살아가고 있는 것도 저는 주님이 베푸신 기적이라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 모두는요, 비록 어떤 죽을 병이 고침을 받거나 대형 사고 속에서 어디 하나 다치지 않은 채 살아남거나 또 하늘에서 손벼락이 내리는 그런 엄청나고 대단한 기적은 아니지만, 그러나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어때요? 주님이 주시는 많은 기적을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역시 어떻습니까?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 풍랑 앞에, 파도 앞에, 그렇게 그런 풍랑과 파도에 우리의 인생의 배가 흔들릴 때 우리는 오직 그 문제와 고난에만 집중한 채 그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그렇게 영적인 선글라스를 낀 채 살아가다 보니 오늘 우리는 저 제자들처럼 예수님에 대한 그 어떤 믿음은커녕 미음자도 찾지 못한 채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그 자리에 멈춰설 수밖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을 때가 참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오늘 우리를 향한 당신의 생각은 언제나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그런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우리를, 풍랑을 만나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영적 선글라스를 낀 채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오늘 본문 21절에서 저 제자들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그렇게 우리가 가려던 그 땅으로, 주님이 약속하신 그 소망의 항구로 반드시 인도하여 주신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만나게 되는 그 고난과 문제의 풍랑 가운데, 그 터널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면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이 영적인 선글라스를 벗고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온전히 알아보며 영접하며, 그렇게 더 이상 오늘 말씀의 제자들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삶이 아닌 오직 기쁨으로 소망으로 가득 찬 삶이 되어 마침내 저 시편 107편 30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우리가 말하는 소망의 항구로 나아갈 수 있는지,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그 비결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만나는 그 수많은 고난과 문제의 풍랑 앞에서, 그 터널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선글라스를 벗고 오직 평온함과 기쁨 가운데 주님이 주신 그 소망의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자, 그것은 바로 나의 눈이 믿음의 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나의 눈이 믿음의 눈이 되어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수많은 고난과 문제의 그 풍랑 앞에서, 그 터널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선글라스를 벗고 오직 평온함과 기쁨 가운데 주님이 이끄신 그 소망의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 우리의 눈이 믿음의 눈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믿음의 눈이라는 것이 어떠한 눈일까요?
물론 이것에 대해 성경에서 믿음의 눈이란 이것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진 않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믿음의 눈이란 같은 현상을 바라봄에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시각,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라는 이 어느 목사님의 정의가 가장 올바른 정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믿음의 눈이란 같은 현상, 같은 상황을 바라봄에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시각으로, 하나님 중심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예, 이것이 가장 성경적인 정의가 아닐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수탉이 물을 먹는 모습을 볼 때 자칭 이 인본주의자들은 뭐라 말합니까? 아이고, 저렇게 고개를 올렸다 숙였다니 얼마나 힘이 들까, 참 불쌍하다라고 말한다고 하죠. 또 현실주의자는 그래도 닭이 저렇게 하는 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 어쩔 수 없죠 라고 한다고 하고요. 그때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말합니까? 예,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 수탉이 한 모금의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며 그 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같은 현상을 바라봄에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시각으로, 하나님 중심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그 예수님을 집중하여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주님을 만나기 전, 아니 주님이 그 배에 오르기 전 그들에게는 그 어떤 믿음의 눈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본문 18절에서 보듯 거센 파도와 강한 바람이라는 이 문제를 만났을 때 그들은 어떻게 해요? 19절에서 보듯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그 문제를 바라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 들었습니다. 또 역시나 오늘 본문 19절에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도 그들은 온통 자신들의 지식에만 사로잡혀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밤새도록 노를 저어도 십리밖에 가지 못한 채 기진맥진한 상태가 되었다고. 그렇게 자신을 돕고 살려주시러 오시는 예수님을 보며 두려워하였다라고, 그분을 무서워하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갖지 못한 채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오늘도 나의 경험, 나의 지식, 내가 가진 어떤 고정관념이라는 그 영적인 선글라스를 낀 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고난과 문제의 풍랑을 마주하면요, 그 터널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요, 우리는 결코 그 소원의 항구로, 소망의 항구로 나아갈 수 없어요. 아니, 그뿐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그 어떠한 평온함이나 기쁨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요? 오늘도 나에게 몰려오는 그 고난과 문제라는 풍랑을 우리는 결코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그 풍랑 앞에서 어느새 모든 몸과 마음이 위축되어 버린 나의 몸과 마음은 오늘 저 제자들처럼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오늘도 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착각 속에서, 주님에 대한 오해 속에서 깊은 낙심과 절망을 주고 넘어뜨리려 하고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삶으로 계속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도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곧 같은 현상을 바라봄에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시각으로 하나님 중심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도 나를 도우시는 그 주님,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만 있다면, 사랑하는 우리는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아무도 없는 그 깜깜한 어둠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마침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 삶 가운데 거세한 풍랑과 바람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갈 뿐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분이 이끄시는 소망의 항구로, 소원의 항구로 우리는 나아가게 될 줄 또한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앞서 선글라스를 낀 채 운전하는 그 한 사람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그가 터널을 지날 때마다 그렇게 두려워하고 긴장을 해야만 했던 이유가 그에게 운전면허가 없거나 혹은 대전까지 가는 길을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에게는요, 나라에서 당신은 운전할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해준 면허증이 있었습니다.
또 그를 도와 목적지까지 올바르게 길을 안내해 줄 내비게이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해서 두려워하며 긴장했던 이유가 뭐예요? 선글라스 하나 꼈다는 것. 선글라스 하나 꼈다라는 것, 그 이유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선글라스를 벗지 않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밀려오는 풍랑 앞에서, 그 터널 앞에서 우리 역시 아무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백성이라 삼으신 믿음의 고백이 있고 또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 약속된 말씀이 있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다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 시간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떠한 고난의 풍랑이 여러분을 하여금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어둠의 터널이 여러분을 하여금 떨게 하고 있습니까? 물론 꼭 여러분의 개인적인 일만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 시대와 사회와 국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두려워하며 떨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누가 잘하고 잘못했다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쓰고 있던 그 영적인 선글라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이라는 선글라스를 벗고 오직 믿음의 눈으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으로 오늘 우리 앞에 놓인 상황을, 환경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아무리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풍랑이 사납고 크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 어둠의 터널이 깊고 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고 평온케 하시고 마침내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오직 믿음의 눈으로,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그 폭풍 속에서 흔들리고 두려워 떨고 있는 오늘 나의 삶을, 오늘 우리 가정을, 우리 충주 비전교회를 그렇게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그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 가운데 소망의 항구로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